안녕하세요. 언뜻 보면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이 정말 거침없이 달리는 것 같아 보이는데 말이죠. 사실 속을 들여다보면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서는요, 곧 수요 절벽이라는 아주 큰 위험이 닥칠 수 있다는 경고등이 켜졌거든요. 오늘 바로 이 이야기, 빛과 그림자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2025년 8월 전 세계 전기차 배터리 설치량이요. 작년 같은 기간이랑 비교해서 무려 29%가 늘어난 거예요. 정말 엄청난 성장세죠?
근데 말이죠. 이 엄청난 성장세가 모두에게 좋은 소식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어떤 시장에선 곧 위험 신호가 켜질 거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 지점을 깊숙이 들여다볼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이 글로벌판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전 세계 전기차 시장 판도를 보면요. 사실상 딱 정해져 있어요. 자동차는 중국의 BYD, 배터리는 CATL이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이 상위권을 보면 사실상 중국하고 한국 기업들이 거의 다 나눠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전기차 배터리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요즘 대세는 바로 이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인데 이게 시장의 66%를 차지하고 있어요. 거의 3분의 2죠. 왜냐하면 이게 가격도 좀 더 싸고 안정성도 높거든요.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이걸 선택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오늘의 핵심 얘긴데요. 완전히 다른 두 시장, 유럽과 미국을 한번 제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두 시장이 커가는 방식이 아예 달라요, 근본적으로요. 유럽은 뭐랄까 튼튼한 규제를 기반으로 아주 꾸준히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느낌이라면 미국은 보조금이라는 롤러코스터를 타고 아주 아슬아슬하게 올라가는 느낌이랄까요? 이 차이가 앞으로 정말 중요해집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좀 더 안정적인 시장, 유럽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유럽 시장 진짜 튼튼해요. 올해 8월까지 보니까 순수 전기차 판매량이 작년보다 31%나 늘었어요. 정말 꾸준하게 잘 크고 있죠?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이 유럽에서 사실 쉽지 않은 싸움을 했어요. 중국 업체들이 워낙 거세게 밀고 들어와서 잠시 주춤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다시 성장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30에서 40%대 점유율로 꽤 안정적인 자리를 잡았어요. 유럽의 강력한 이산화탄소 규제가 우리 기업들한텐 든든한 방패막이 되어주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문제의 시장입니다. 훨씬 변동성도 크고 예측도 어려운 곳, 바로 미국으로 가보시죠.
미국 시장 데이터를 보면요. 이거 좀 이상한데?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보세요. 올해 평균 성장률은 7% 정도였는데 8월 한 달만 놓고 보니까 갑자기 20%로 껑충 뛴 거예요. 거의 3배 가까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죠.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판매량이 폭증한 걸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풀인 수요라는 현상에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보조금 같은 혜택이 곧 끝난다고 하니까 그럼 끝나기 전에 빨리 사야지 하고 사람들이 몰리는 거예요. 마치 백화점 세일 마지막 날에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 거랑 똑같죠. 지금 미국 전기차 시장에 일시적으로 거품이 확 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수요 절벽이 올 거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10월에 보조금이 딱 끝나니까 그 전에 막 차를 타려는 사람들이 몰려서 판매량이 확 늘어난 거죠. 여기까진 좋아요. 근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11월부터는 이 거품이 쩍 빠지면서 말 그대로 절벽에서 떨어지듯이 판매량이 뚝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그 무서운 경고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런 시장 상황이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의미일까요? 특히 관련 기업들한테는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정말 명확한 위험 신호예요. 미국에서 수요 절벽이 현실화된다? 이건 곧바로 우리 배터리 기업들의 실적이 나빠진다는 얘기거든요. 당연하죠. 차가 안 팔리는데 배터리 주문이 들어올 리가 없잖아요. 주문 취소로 이어지는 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업계에서는 실적 예상치를 낮춰 잡으면서 몸을 사리고 있는 분위기예요.
자, 그럼 이 모든 상황을 분석한 전문가들은 최종적으로 뭐라고 조언하고 있을까요? 한번 들어보시죠. 애널리스트의 조언은 딱 한마디로 신중해라 이거예요. 보고서에 나온 말을 그대로 빌리자면 이렇습니다. 미국 시장의 실제 판매 동향을 점검한 후 대응하는 전략이 바람직하다.
이걸 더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무슨 뜻일까요? 바로 이겁니다. 섣불리 투자하거나 움직이지 말라는 거예요. 일단 보조금 거품이 빠지고 나서 11월 이후에 진짜 미국 시장 판매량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 숫자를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하고 나서 움직여도 늦지 않다. 바로 이 경고인 거죠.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이 커질 거라는 건 누구도 의심하지 않아요. 분명한 사실이죠. 하지만 그 과정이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을 거라는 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한쪽에서는 보조금 절벽이라는 아찔한 위기가 기다리고 있고 또 다른 쪽에서는 정말 치열한 생존 경쟁이 벌어지고 있죠. 이런 격동의 시기 속에서 과연 어떤 기업이 이 파도를 넘어 진짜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